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성인 자녀나 이미 결혼한 자녀를 둔 부모님들을 위해 중요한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부모님들은 자녀가 성인이 되어도 여전히 사랑하고 걱정하며 도와주고 싶어 하지만 때로는 그들의 삶에 너무 간섭하게 되어 서운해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성인 자녀에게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교훈들을 소개하고 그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실제 유명 인사들의 사례를 통해 이 주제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1. 성인 자녀에게는 스스로의 삶을 살 권리가 있다. 이 명언은 자녀의 독립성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마리아 몬테소리는 교육자로서 아이들에게 자율성과 독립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녀의 철학은 성인 자녀에게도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성인 자녀가 결혼하고 자신의 가정을 꾸릴 때 부모가 자녀의 삶에 과도하게 간섭하는 것은 자녀의 독립과 성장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자신의 가정을 꾸리고 그 안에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과도한 보호는 성인 자녀의 성장을 방해한다. 앤드류 솔로몬은 심리학자이자 작가로 성인 자녀에게 과도한 보호를 하는 것이 그들의 성장을 저해한다고 말했습니다. 자녀가 실패와 도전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솔로몬은 자녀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강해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직장에서 겪는 어려움을 스스로 해결하도록 격려하고 필요할 때 조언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녀가 독립적으로 성장하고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성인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그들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다. 칼 융은 심리학자로 부모의 사랑이 자녀를 통제하려는 욕구로 변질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그는 부모가 자녀의 삶을 지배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들의 성장과 독립을 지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융의 이론은 자녀가 자신의 길을 찾고 자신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부모의 진정한 역할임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결혼 후 자신의 배우자와의 관계를 스스로 해결하고 부모의 개입 없이 자신만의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성인 자녀에게 최고의 유산은 자유와 책임감이다. 존 스튜어트 밀은 철학자이자 경제학자로 자녀에게 자유와 책임감을 가르치는 것이 최고의 유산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자녀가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밀의 철학은 자녀가 자신의 결정에 책임을 지고 스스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자신의 재정 상황을 관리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책임감을 가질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사랑은 집착이 아니다. 성인 자녀에게도 공간이 필요하다. 칼 로저스는 인간 중심 치료의 창시자로 진정한 사랑은 집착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성인 자녀에게도 자신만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로저스의 이론은 자녀가 자신만의 경험과 성장을 통해 독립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성인 자녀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그들의 독립적인 활동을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녀가 혼자서 문제를 해결하고 스스로의 경험을 통해 배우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6. 성인 자녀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마라. 스티븐 코비는 자기계발 서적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의 저자로 유명합니다. 그는 부모가 성인 자녀의 삶을 대신 살아주려 하지 말고 그들이 스스로의 길을 찾도록 도와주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비는 자녀가 자신의 삶을 책임지고 독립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자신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노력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 과도한 통제는 성인 자녀의 자존감을 약화시킨다. 애덤 그랜트는 심리학자이자 작가로 성인 자녀를 과도하게 통제하는 것이 그들의 자존감을 약화시킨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부모가 자녀를 믿고 그들의 능력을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랜트의 연구는 자녀가 자신의 선택과 결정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스스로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하는 것이 자존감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8. 성인 자녀에게 날개를 달아주어라. 뿌리를 내리게 하지 마라.
아미나 고티에는 교육자로 성인 자녀에게 날개를 달아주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자녀가 자유롭게 날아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고티에는 자녀가 자신의 길을 찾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고 다양한 도전에 맞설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